네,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분석 자료인데요. 창원 중동 유니시티 일 단지 어, 삼십오 평 B타입 매물입니다. 오늘 이 자료를 좀 깊게 파보겠습니다.
네.
매매가가 팔억 오천만 원 중저층인데 지금이 뭐랄까 거래 적기일 수 있다. 이런 분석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뭐 단순 매물 소개는 아니고요. 그 최근 창원 부동산 시장 흐름하고 또 이 매물이 가진 구체적인 조건들 있잖아요.
네네.
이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왜 지금을 이야기하는지 그 배경을 좀 파고드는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.
좋습니다. 그럼 그 팔억 오천이라는 가격 그리고 지금이 적기라는 주장 어떤 근거에서 나왔는지 음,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우선 매물 기본 정보부터 볼까요?
네. 그 창원 유니시티 일 단지 백일 동이고요. 중저층입니다. 타입은 이제 선호도 높은 삼십오 평 B타입, 전용 면적으로는 팔십사 점 일 제곱미터고요.
네.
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뭐 기본적인 구조인데 여기서 이제 시스템 에어컨 전체 설치랑 중문 옵션 이게 포함됐다는 걸 좀 강조하고 있어요. 이 분석에서는.
아, 그 중문 옵션이요. 이게 은근히 중요하죠. 사생활 보호나 단열 같은 것 때문에.
맞아요. 요즘 거의 뭐 필수 옵션처럼 생각하시더라고요.
네, 시스템 에어컨도 그렇고. 이런 게 잘 갖춰져 있다. 이게 첫 번째 포인트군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하나가 입주 가능일인데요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후로 협의가 가능하다는 점, 이것도 이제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.
아, 입주시기 협의. 이거 중요하죠. 당장 이사해야 되는 거 아니면 계획 세우기 좋으니까.
네, 자금 마련할 시간도 볼 수 있고 또 이사 준비도 좀 여유롭게 할 수 있고요. 뭐 실거주자든 아니면 투자자든 다 좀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는 조건인 거죠.
음, 그렇군요. 입주 시기도 그렇고. 근데 역시 부동산은 입지 아니겠습니까? 이 유니시티 일 단지, 창원 중동, 위치는 어떻다고 평가하나요, 자료에서?
네, 그 부분도 당연히 강조하는데요. 창원 내에서도 뭐 주거 선호도 높은 지역이니까요. 중동이. 학군이라든지 아니면 도심 접근성, 주변의 생활 인프라 이런 게 잘 갖춰져 있다는 점.
네.
특히 유니시티 일 단지 자체의 어떤 교통 환경이나 단지 내 환경도 좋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.
입지 좋고, 옵션 좋고, 입주 시기 유연하고. 그럼 이제 가격 경쟁력 얘기를 해봐야 할 텐데요. 팔억 오천. 최근에 비슷한 조건 거래랑 비교하면 어떤 수준이라고 보나요?
음, 최근에 유사한 삼십오 평형 중저층 매물이 한 팔억 초중반대 그 정도 선에서 거래된 사례가 있대요. 그걸 근거로 드는 거죠.
아, 팔억 초중반.
네. 그러면서 지금 창원 부동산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.
특히 이렇게 입지가 좀 확실한 대단지 위주로 거래가 살아나는 분위기다. 이런 걸 고려하면 팔억 오천이 뭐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다 이렇게 평가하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이 매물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 분위기랑 같이 봐야 한다. 뭐 규제 완화나 금리 같은 거시적인 요인도 좀 보고요.
그렇죠. 그런 것과 맞물려서 여기가 어쩌면 상대적인 저평가 상태를 좀 벗어나는 시점일 수 있다. 뭐 이런 분석까지 하고 있는 거죠.
흐름을 잘 타면 괜찮은 가격일 수 있다. 이런 이야기군요. 단지 자체 스펙도 좀 짚어주시죠.
네, 단지 자체도 뭐 괜찮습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사용 승인 받았으니까 아직 신축급이고요. 총 천팔백삼 세대, 열세 개 동, 대단지죠.
네.
최고 사십이 층까지 올라가고요. 주차 대수가 세대당 일 점 구삼 대. 이건 진짜 넉넉한 편입니다.
와, 일 점 구삼 대면 정말 좁네요.
네. 그리고 전기차 충전 시설도 칠십 대나 있고요. 피트니스나 골프 연습장, 사우나 같은 커뮤니티 시설도 잘 되어 있다고 하고요.
종합해보면 이 분석 자료는 지금 시점에서 이 매물이 가진 장점들, 그러니까 입지, 가격, 옵션, 입주 시기, 단지 자체의 조건, 이런 것들이 현재 시장 회복세랑 맞물려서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좀 강하게 주장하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핵심은 그 여러 조건들의 조합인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삼십오 평형대면 가족 단위 실거주 수요가 꾸준하잖아요.
그렇죠. 가장 많이 찾는 평형대 중 하나죠.
네. 그런 상황에서 중저층이지만 필요한 옵션 다 갖췄고 입주 시기도 조율 가능하다. 이런 점들이 좀 빠른 거래로 이어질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다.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.
네, 오늘 창원 유니시티 일 단지 삼십오 평 B타입 매물 분석 자료 흥미로운 포인트들을 잘 짚어봤습니다. 뭐 구체적인 조건부터 시작해서 시장 상황, 가격 경쟁력까지요.
네. 이 자료가 말하는 핵심은 명확합니다. 여러 긍정적인 조건들이 지금 시장 상황과 맞물려서 어, 매수 고려에 적기일 수 있다. 이거죠.
특히 실거주 목적으로 이 평형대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뭐 입주 시기 협의라든지 옵션 같은 게 좀 메리트가 될 수 있다. 이런 분석이고요.
네, 오늘 분석은 이 매물 자체와 현재 시장 상황에 좀 집중해서 봤는데요.
음.
근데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분석이 다룬 내용 외에 예를 들면 창원시 전체의 뭐랄까 향후 상업 동향이라든지 아니면 더 큰 규모의 개발 계획 같은 거요.
아, 그렇죠. 더 넓은 관점의 변수들이죠.
네. 혹은 뭐 분석 자료에는 안 나오지만 개인의 어떤 구체적인 자금 조달 계획이라든지 시장 변동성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같은 거, 이런 다른 변수들이 이 결정에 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? 이런 부분까지 함께 고려해 보시면 어, 좀 더 균형 잡힌 판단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